Oh my gosh, Sarah. 너 피부 광채 좀 봐. 물병 안에서 자고 일어났니? Unbelievable. 어, 내 피부는 낙엽처럼 푸석푸석한데 도대체 비결이 뭐야? Oh, thank you, Irene. 나도 얼마 전까지는 너처럼 낙엽 피부였는데 이걸 접했더니 새싹이 됐지 뭐야. 난 다시 태어났다고. What's the secret? 그래서 뭘 했는데 유럽 스파 제품이야? 아니면 그 비싸다는 헐리우드 피부과에라도 간 거니? 아니, 그냥 피부 국적을 바꾸면 돼. 바로 대한민국. 우리 같이 K-뷰티의 세계로 Let's go! 네, 미료의 얼렁뚱땅 상황극. 오늘은 우리나라 화장품의 매력에 푹 빠져있는 외국인들을 연기해봤습니다. 아, 요즘 정말 K-뷰티의 위세가 대단하다고 하죠. 특히 지난 경주 에이펙 기간 동안 각 나라의 언론을 통해 조명되면서 더욱더 밝은 광채를 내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한때 명품 브랜드의 대명사였던 도시 이름들 뉴욕, 런던, 파리, 밀라노 대신 당당하게 서울을 새겨도 되지 않을까요? 자, 그렇다면 K-뷰티를 품은 우리들의 몸과 마음 그리고 피부 역시 골든타임을 놓치면 안 되겠죠? 십일월의 건조함에 맞선 수분 철벽 방어를 위해 오늘도 미료의 프리스타일은 촉촉하게 출동합니다. 국민에게 신뢰받는 첨단 강군 케이에프엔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 아, 헌트릭스의 골든으로 십일월 사일 화요일의 스타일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미료입니다. 네, 아, 정말이지 요즘은 아무데나 K자만 붙여도 성공할 것 같은 기분이 들 만큼 우리 대한민국의 경쟁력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에이펙 정상회의를 계기로 우리나라 제품의 위상이 엄청난 비상을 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우리 K 컨텐츠가 진가를 발휘하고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제가 오늘 오프닝에서 연기하고 말씀드렸듯이 조금 발연기이긴 했어요. 손발 오그라든 분들 많이 계셨을 것 같은데 그런 게 묘미죠. 오프닝에서 이런 연기를 하면서 가끔씩 예, refresh 해드리는 겁니다. 손발이 오그라들어서 refresh가 되는 것도 있겠죠? 자, 그렇게 여러분들 refresh해서 연기를 한 그 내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지금 해외에서요, K-뷰티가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예, 너튜브 영상만 봐도 알 수 있을 텐데, 아, 외국 여자들이 K-뷰티 제품 너무 좋아해요. 뭐 남녀 그 심지어 미국의 유명한 래퍼들도, 예, 래퍼까지 이 K-뷰티 제품에 아주 푹 빠져서 제품 홍보를 다 해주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영상 많이 봤는데, 아, 근데 이 K-뷰티 제품이 그냥 단순히 뜬 게 아니고요. 분명히 이유랑 근거가 있습니다. 일단 혁신적인 기술력으로 다양한 아이템을 개발했고요. 그 종목 분야가 진짜 다양해요. 엄청나게 우리가 원하는, 그 여자들이 원하는 걸 콕 집어줄 정도로 굉장히 뭐 미백이나 뭐 피부 개선 여러 가지로 굉장히 다양한 제품이 많고, 거기에다 가성비. 이 가격에 이렇게 효과가 좋은 제품 어디서 못 구합니다. 우리나라에서만 구해요. 그래서 이게 세계에서도 다 통하는 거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한국 여행 오면은 그 올리브땡에 가서 그렇게 제품을 산대요. 뷰티, 뷰티 제품을. 예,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근데 우리는 이 자랑스러운 K-뷰티의 네이티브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피부 관리 소홀히 하면 안 되겠죠. 특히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피부 밸런스가 무너질 수 있으니까요. K-뷰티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기초관리에 초점을 맞춰서 가성비 있는 피부관리 한번 힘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피부뿐만 아니라 몸도 마음도 건조해지지 않도록 촉촉하게 유지 잘 해주자고요. 자, 미료의 프리스타일의 사연과 신청곡 참여하는 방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문자는 짧은 글 오십 원, 긴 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드는 휴대전화 샵 공구육칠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케이에프엔 라디오 별사탕, 여기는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부모님께 안부 전하고 싶은 장병들은 인트라넷 국방홍보원 미료의 프리스타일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사연을 남겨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립니다. 자, 화요일 오후에 지금 졸음이 몰려온다면, 아, 이 시간대 그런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오늘 이 부에 아이돌의 음악과 함께 졸음 날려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김윤하 음악평론가가 준비한 아이돌 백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이돌이 어떤 숨겨진 매력을 만나볼 수 있을지 저 개인적으로도 너무 궁금한데요. 여러분도 함께해 주시면서 후회 없는 시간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오늘 또 김윤하 평론가님과 티키타카, 예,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깜짝 퀴즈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 부도 꼭 같이 해주세요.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올까요? 이아이 피처링 윤미래의 노래입니다. 빨간 립스틱. 이아이 피처링 윤미래의 빨간 립스틱 듣고 왔습니다. 케이에프엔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 우리 청취자분들이 보내주신 문자 사연들 잠깐 봐볼게요. <laughs> 이문모님이, 아, 이분이 오프닝, 아, 늘 새로워, 짜릿해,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오늘 오프닝, 아, 새로웠죠? 새롭고 짜릿했다면 예, 성공입니다. 짜릿하셨을 거예요. 저도 하면서 짜릿했으니까요. 아우, 내가 잘하고 있나 하면서. 다음에도 종종 들려드릴게요. 자, 그리고 일공일일 님, 저의 뷰티는 세수 대충 하고 농장에 가는 거예요. 아, 요즘 추워서 기름 코팅이 필요합니다. 아홉 시 전에는 손발이 얼어서 또 일을 못한다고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아홉 시 전엔 너무 추워서 일을 못하시나 봐요. 예, 요즘 추웠는데 오늘부터 또 다시 조금 날이 풀렸다고는 해요. 아우, 농장일 하시는데 진짜 기름 코팅 엄청 필요할 것 같아요. 음, 그 유명한 그 제품 있잖아요. 바세땡, 예, 그 제품. 그게 은근히 되게 좋다고 하니까 많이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일공일일 님의 피부 지켜졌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구구이일 님이 지금 저는 회사에서 근무하면서 라디오 애청 중입니다. 이렇게 해주셨고요. 예. 회사에서 일하시면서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삼사팔공 님, 고객님 만나러 이동 중입니다. 날씨가 가을가을하네요 하면서 문자 보내주셨어요. 예, 오늘 날씨 좋습니다. 다행히 좀 풀려가지고 따뜻하고 저도 출근하면서 어, 엄청나게 두꺼운 패딩 입고 나왔다가 따뜻해서 아이고머니나 땀나가지고 벗었어요. <laughs> 그래요. 자, 이일일일 님, 대학로 나가고 있어요. 약간 더운 차 아닙니다. 예, 맞아요. 오늘 좀 조금 음, 따뜻합니다. 음, 좋은 것 같아요. 아직은 가을이 완전히 가지 않았다. 가을이 우리 봐주는 것 같지 않아요? 지금 이럴 때 어, 만끽해야 될 것 같아요. 완전히 가버리기 전에. 다음에 삼이이삼 님, 가을인 것 같으면서 겨울 같고 겨울인가 싶으면 가을 같은 게 가을에 사만사오는 처음이네요. 변덕스러운 날씨 건강 조심하세요 하셨습니다. 예, 요즘 그러고 있죠. 아, 진짜로 이렇게 일교차가 크고 왔다 갔다 할 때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아셨죠? 음, 건강 조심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다음에 일삼공이 님, 가을 가을 아, 반짝반짝 햇살, 따뜻한 햇살 아래 늘어져 낮잠 자는 길냥이 가족. 편안함을 누리며 달달한 커피 한 잔. 지금 저희 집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아주 평온한, 나른한, 따뜻한 가을 오후 풍경인데요. 아, 달달한 커피 한 잔 하시면서 가을 풍경도 느끼시면서 미료의 프리스타일과 쭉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다음에 칠오구팔 님, 지난주 일요일에 속리산 관광을 갔는데 엄청난 인파였습니다.
아, 하지만 단풍은 조금 기대보다 아쉬웠어요. 근데 오늘은 공원 산책하는데 날씨도 단풍도 모두 최고입니다. 오, 아, 그러니까 그 뭐 뉴스에서는 지난 주말이나 뭐 그때쯤이 단풍이 절경을 이룰 거다, 최고조를 이룰 거다 했는데 그때보다는 지금이 오히려 더 좋은 딱 제철인가 봐요. 그렇죠? 예. 그때가 제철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무튼가 요즘에 또 단풍 구경하러 많은 분들이 어, 다니시나 봅니다. 엄청난 인파였다는 거 보니까 느껴지는데요. 예, 꼭 근데 그런 산을 가지 않아도 우리 동네의 나무들, 가로수 나무들만 봐도 그냥 단풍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예, 거기에서 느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사사칠칠 님이 동생을 유난히 더 예뻐하는 딸이 크면은 동생이랑 결혼할 거야 해서 안 돼, 가족끼리는 결혼 못해 했더니 엄마 아빠랑도 결혼했잖아 합니다. 뭐라고 설명해 주죠 했는데, 야, 아이가 똑똑한데요? 그러게. <laughs> 가족끼리는 결혼 못한다고 했는데 엄마 아빠는 가족인데 결혼했잖아. 아, 엄마 아빠는 결혼하기 전엔 가족이 아니었어. 가, 결혼하고 가족이 된 거야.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아우, 근데 똘똘하네요. 네. 또 동생을 그만큼 좋아한다는 거니까, 예뻐해 준다는 거니까 아, 보기 좋습니다. 자, 칠구육삼 님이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이런 날 듣고 싶은 노래가 있어서 신청합니다. 가수 최현석의 노래 고맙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이 노래 저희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왔노라 재미있는 음악 퀴즈가 들렸노라 퀴즈의 정답이 받았노라 프리스타일에서 준비한 푸짐한 상품을. 숨은 가사 찾기가 시작됐습니다. 이 코너는 혼자서는 놓치게 되는 노랫말 속의 보석 같은 단어들을 문제를 통해 알아보는 시간이죠. 노래를 들으면 문제도 맞추고 인생도 배울 수 있는 숨은 가사 찾기. 자, 오늘 준비한 노래는요. 안재욱이 부른 Forever입니다. 이 곡은 천구백구십칠 년에 발매된 배우 안재욱의 가수 데뷔곡이었는데요. 당시 안재욱은 별은 내 가슴에란 드라마로 스타가 되어 있었고요. 이 노래 역시 드라마 마지막 장면에 삽입되면서 짧은 시간에 큰 인기몰이를 했습니다. 이 Forever가 흘러나왔던 장면 여러분들 떠올리시나요? 음, 제가 한번 잘 불러보겠습니다.
너의 사랑만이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땡땡이었는데 돌아와줘 이제라도 사랑할 수 있게 영원히. 자, 여기에서 땡땡은 무엇일까요가 오늘의 퀴즈입니다. 너의 사랑만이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땡땡이었다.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보기가 있습니다. 일 번 이유, 삼 번 소유, 삼 번 공유. 하나씩 넣어서 읽어봐 드릴게요. 일 번 이유. 너의 사랑만이 이 세상에서 내가 살아가는 이유였다. 그러니까 제발 돌아와줘. 이제라도, 이제라도 내가 너를 영원히 사랑할 수 있게. 일 번 이유. 이 번 소유. 너의 사랑만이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소유였는데. 돌아와줘. 이제라도 사랑할 수 있게 영원히. 네. 삼 번 공유. 너의 사랑만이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공유였는데. 아우, 공유씨. 갑자기 공유씨가 보고 싶네요. 자, 돌아와줘 이제라도 사랑할 수 있게 영원히. 이렇게 예, 보기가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과연 이 세 개 중에 정답은 무엇일까요? 노래 들으면서 한번 정답 맞춰보시기 바랄게요. 왜? 왜냐고요? 바로 예. 예, 그것이 바로 오늘 정답이기 때문이죠. 네. 자, 짧은 글은 오십 원, 긴 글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되는 샵 공구육칠로 여러분들 정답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노래 들으면서 한번 맞춰보세요. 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선물 보내드리니까 지금부터 시원하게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노래 들어볼까요? 안재욱이 부릅니다. Forever. 오늘의 숨은 가사 찾기 노래 안재욱의 Forever 듣고 왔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퀴즈 정답은 네, 소유도 공유도 아니고 일 번 이유였죠. <laughs> 아, 너의 사랑만이 이 세상에서 내가 살아가는 이유였다. 아, 청취자분들이 보내주신 정답 문자들 살펴보고 당첨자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사삼칠공 님 이유입니다. 노래방 애창곡입니다. 하고 맞춰주셨고요. 사팔이공 님 정답 정답 이유입니다. 저 오늘 생일이에요. 우리 남편이 살아가는 이유입니다. 해주셨어요. 어우, 생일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공구구공 님 정답 일 번. 우리 남편 잔소리가요. 이유가 있대요. 하셨어요. 어, 남편분이 주로 잔소리를 하시나 봐요. <laughs> 아, 그리고 육칠구구 님 이유 맞춰주시면서 제가 프리스타일을 Forever로 듣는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좋아요. 늘.
그게 이유 아닐까요? <laughs> 아무튼간 사실 우리가 진정으로 누군가를 사랑할 때 그 이유가, 이유를 댈 수 없다고 하잖아요. 그냥 사랑하는 거라서 그런 의미겠죠? 감사합니다. 아, 육육일구 님, 일 번 이유 맞춰주시면서 이 시간을 사랑하는데 무슨 이유가 있겠어요. 오후에 정겨움이 물씬 풍겨오는 시간이기에 감사드려요. 하셨습니다. 아, 또 그래요. 진짜 사랑하는 데는 이유를 딱히 댈 필요도 댈 수도 없는 것 같아요. 칠삼칠팔 님, 별그대 정말 최고였죠. 안재욱 씨 노래 부르는 모습이 떠오르네요. 정답 일 번 이유. 미료님 팬이 이제서야 프리스타일 함께해서 송구합니다 해주셨어요. 아, 그런가요? 칠삼칠팔 님. 그러면 지금부터라도 쭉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이라도 알게 되셔서 너무 반갑고요. 사랑합니다. 자, 다음에 공공육팔 님, 일 번 이유였는데 돌아와줘 할 사람하고 생일 삼 주 전에 깨져서 가슴이 후벼 파지고 쓰라리네요. 아, 하필이면 꼭 이런 이벤트 있을 때 깨지는 것 같아요. 그러지 않아요? 꼭 크리스마스 시즌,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깨진다거나, 음, 그럴 때 평상, 물론 뭐 이별은 언제나 가슴이 아프지만 두 배로 더 아픈 것 같아요. 공공육팔 님, 아우, 토닥토닥 해드릴게요. 네. 자, 다음에 삼오일오 님, 정답 일 번 맞춰주시면서 저는요, 다이어트를 매일 해요. 이유는 많아요. 라고 하시는데 이유를 적어주진 않으셨어요. 예, 너무 길어질까봐. <laughs> 너무 많아서 다 적지 못하신 것 같고요. 칠육이오 님, 정답은 일 번 이유입니다. 너무 아름다운 노래 들려주셔서 고맙습니다. 항상 행복해요. 목소리가 너무 예쁘십니다. 해주셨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육삼삼삼 님, 일 번 이유 맞춰주시면서 오늘 청남대 단풍놀이 친구들이랑 가기로 했는데 독감이라는 이유로 못 갔어요. 가슴이 시려요. 유유. 아우, 독감 걸리셔서 못 가셨네요. 너무, 아, 진짜. 지금 단풍 딱 예쁜데, 아우, 많이 아쉬우시겠어요. 그래도 건강이 중요하니까 빨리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다 나오셔서 남은 단풍 만끽하시길 바랄게요. 어, 그다음에 공사육칠 님, 정답 이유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유가 생기고 변명이 생기고 후회가 생기고 그러면서 또 살아갑니다. 해주셨고요. 칠육이오 님, 예전 추억이 새록새록 생각이 나네요. Forever 제목처럼 어, 영원히 아름다운 사랑하길 바랍니다. 정답은 일 번 이유입니다. 이렇게 맞춰주셨어요. 네, 이렇게 오늘 정답 문자 보내주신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이분들 중에 오늘은요, 공구구영 님 그리고 칠삼칠팔 님께 떡함지에서 제공하는 명품 쑥 인절미 세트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아, 화요일 오후 여러분들 재미있게 보내고 계신가요? 활력과 재미와 공감과 위로가 필요하시다면 저한테 이런저런 얘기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짧은 글은 오십 원, 긴 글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드는 샵 공구육칠로 보내주시면 돼요. 어플 별사탕은 다운받으셔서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고요. 칠구사이 님이 도서관에서 글쓰기하고 공부하고 왔어요. 칠십이 되면서 자서전 쓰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단풍이 든 나무들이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어요. 저도 지금이 뽐낼 때인데 당당함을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더 많이 배우려고요. 늘 좋은 노래 감사합니다. 신청곡 패티김의 가을을 남기고 간 사랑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네, 준비 잘하셔서 꼭 멋진 자서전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신청곡 띄워드릴게요. 패티김이 부릅니다. 가을을 남기고 간 사랑. 누군가의 작은 친절이 오늘의 우리를 살게 하고요. 누군가의 꾸준한 선행이 세상의 온도를 조금씩 올려줍니다. 세상은 아직 아름답다. 얼마 전 막을 내린 이천이십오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 이 아태 행사가 치러지는 동안 경주 곳곳에서는 시민들의 땀과 헌신이 빛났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은 자발적으로 쓰레기를 줍고 관광객을 안내하며 경주의 얼굴이 되었죠. 경주의 시민들은 매일 버스터미널과 중앙시장, 숙박업소가 몰린 성건동 일대를 돌며 담배꽁초를 주었습니다. 경주역에서는 대학생 자원봉사자들이 방문객 안내에 나섰고요. 영어에 능통한 분들은 먼 곳에서 경주까지 찾아와서 통역 봉사를 했습니다. 황리단길 식당에서는 외국인들에게 메뉴의 재료와 맛을 설명해주는 자원봉사자들을 많이 볼 수 있었고요. 어떤 일을 하든지 이들은 모두 내가 경주의 얼굴이다 라는 책임감으로 맡은 바 최선을 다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저력 있는 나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건 이렇게 자신의 시간과 재능을 아낌없이 내어주는 시민들 덕분이란 생각이 드네요. 밋밋하고 심심한 음식이 좋고 무탈하니 평안한 하루도 좋지만 가끔은 누가 판을 흔들어줬으면 싶습니다. 바로 이 시간 조미료처럼 들어온 맛깔나는 팝송처럼 말이죠. 음악 조미료 팝팝.
음악 조미료 팝팝은 프리스타일이 별찬으로 준비한 팝송 두 곡을 여러분께 팍팍 안겨드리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도 듣고 싶은 팝송이 있으시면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이용료가 부과되는 샵 공구육칠로 신청곡 보내주세요. 저희가 어울리는 커플링곡 같이 들려드리면서 상품도 보내드립니다. 오늘 첫 번째 팝송은 오육팔구 님이 청해 주셨는데요. 얼마 전에 영화 미스터 앤 미세스 스미스를 봤는데요. 거기 나오는 노래를 제대로 한번 듣고 싶어 청해봅니다. 에어 서플라이 노래인 것 같던데요. 점점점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제목만 가물가물하게 잘 기억이 안 나는 노래 보내주셔도 저희가 예, 바로 알고 띄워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선물도 드려요. 오육팔구 님께 저희가 모바일 커피 쿠폰 보내드릴게요. 어, 청해 주신 노래는 호주의 소프트 락 밴드 에어 서플라이의 Making Love Out of Nothing at All입니다. 말씀해 주셨듯이 안젤리나 졸리와 브래드 피트가 주연했던 미스터 앤 미세스 스미스의 로맨틱하면서도 아이러니한 장면에서 나옵니다. 브래드 피트가 이 노래를 아주 장난스럽게 따라 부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요. 아마도 이 영화, 이 노래 덕분에 두 사람이 결혼까지 했던 게 아닌가 싶어요. 비록 지금은 남남이 됐지만 한때 세기의 커플로 세상을 떠들썩했던 두 사람의 리즈 시절이 생각이 납니다. 아무튼 이 노래는 짐 스타인먼이라는 천재 작곡가가 만든 곡인데 이분이 락 오페라 스타일로 웅장한 곡들을 잘 쓰거든요. 어, 에어 서플라이의 노래가 천구백팔십삼 년에 나왔는데 같은 해에 발매된 보니 타일러의 Total Eclipse, uh, Eclipse of the Heart 역시 짐 스타인먼이 작곡한 락 오페라 스타일입니다. 이 스케일이 큰 두 곡 들어보시고요. 네, 이 두 곡 띄워드리면서 저는 일 부 마무리하고 잠시 후 이 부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먼저 에어 서플라이의 Making Love Out of Nothing at All부터 들으실게요. 케이에프엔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 이 부 시작하면서 와이비의 잊을게 듣고 왔습니다. 자, 이어서 사팔이구 님의 신청곡 보내드릴게요. 메이비의 노래입니다. 다소.